안녕하십니까. 먹고먹고입니다. 오늘은 단양 도담삼봉 기준 차로 20여 분 거리에 있는 감자옹심이와 칼국수 맛집을 찾아갈 건데요. 차로 20여 분 가야 하니까 조금 멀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이 집은 식객 허영만 선생님의 백반기행에서 2시간을 달려올 가치가 있는 내륙지방 음식의 진수라고 소개된 바로 그 집, 가마골 쉼터입니다. 소백산 자락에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이 집은 건물 자체도 정감이 가지만 사장님께서 주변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요. 작은 연못이며 벽면처럼 세워진 조형물에도 갖가지 꽃 식물을 심어 놓아서 꽃 피는 계절에 오시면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건물도 황토 벽돌을 사용해서 정감이 물씬 풍겨지고 음식뿐만 아니라 건물에서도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을 챙겨주시려는 사장님의 깊은 뜻이 담겨있는 듯 해서 감동을 주네요. 저는 조용히 촬영하면서 먹으려고 식사 시간보다 일찍 왔는데요. 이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식당 내부는 비교적 테이블도 넉넉하고 깔끔하고 벽면에는 아기자기한 소품하며 그림이 예쁘게 걸려있네요. 또 식사하면서 밖에 자연 풍경을 볼 수 있도록 벽면을 통유리로 처리해서 너무 운치 있어요. 통유리 옆 테이블에 앉아 식사하면서 눈이나 비가 내리는 자연 풍경을 본다면 와우, 정말 낭만적일 것 같네요. 감자 옹심이가 나오기 전에 주전부리 하려고 주문한 감자 부침개가 먼저 나왔는데요. 통상 파전이나 부침개가 있는 식당에 가면 메인 메뉴와 이 메뉴를 거의 같이 주문하게 되는데 피자 먹을 때 콜라 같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 어떤 청년 창업가는 감자를 이용한 빵으로, 그리고 다른 분은 감자 막걸리로 대박을 치고 있다는데요. 감자, 얘가 우리 몸에 무척 좋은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네요. 이러다가 감자 얘가 공자 맹자 다음 서열쯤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일단 감자 부침개를 한번 먹어볼까요? 강하지 않는 것 봐 속초 맛있네요. 그렇다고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감자 부침개로서 보통 수준, 소소라면 맞겠네요. 그런데 이곳에 와서 눈길을 사로잡은 민들레 겉절이. 먹어보면 개인 따라 호불호가 엇갈리겠지만 알싸한 맛을 좋아하는 먹고는 good, good이네요. 감자 부침개 간장에 찍어 먹고 옆에 있는 자연 반찬이랑 같이 먹고 하다 보면 감자 부침개는 어느새 순삭이네요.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창밖으로 많은 손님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코시국이라 찐맛집이 아니면 보기 어려운 광경이죠.
드디어 오늘 주문한 주 메뉴 감자옹심이가 나왔는데요. 대박! 그냥 보기만 해도 들깨 국물이 걸쭉해 보이네요. 걸쭉한 들깨 국물 속에 부끄러운 듯 가득 숨어있는 감자옹심이를 내 이놈하고 잡아다가 먹어볼까요? 와우, 어떤 맛이냐면요. 옹심이를 입안에 넣은 직후에는 뭔가 흐물흐물한데 살짝 씹으면 쫄깃쫄깃한 식감이 그냥 죽여주네요. 식감도 좋고 맛도 담백해서 그냥 아름다운 자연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이 순간 느꼈네요. 이래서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그렇게 좋아하셨구나 하고. 국물은 들깨를 갈아서 넣은 듯 걸쭉하면서 고소하고 옹심이는 쫄깃쫄깃한 맛이 웰빙이란 바로 이런 것이라고 느끼게 하네요. 하긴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제가 보기엔 좀 까다로워 보이는데 그분이 인정했다면 그건 진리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옹심이를 먹다 보면요, 녹색 칼국수도 보이는데요. 옹심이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쑥칼국수도 조금 넣어주시고 맛볼 수 있어서 정말 뿜뿜이더라고요. 여름이 되면 계절 메뉴 콩국수도 정말 맛있다는 거 다 아시죠? 그렇다고 해서 8,000원짜리 옹심이 드시고서 막 기절해서 119에 실려가고 그런 걸 기대하시는 분은 생각 좀 해보시고요. 그러려면 그냥 전봇대에 머리를 꽝하고 부딪히시는 게 바로 가는 길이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 집은 마음에 쌓인 독소 같은 스트레스를 오시면서 보는 풍경, 식사하면서 보는 풍경 속에 날려버리고 정말로 내 몸에 좋은 자연 음식을 드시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먹고야, 너 여기 들어오면서 허영만 선생님이 백반기행 촬영할 때 찍은 사진 봤어? 나는 못 봤는데.
그러니까요. 보통은 TV 유명 프로에 나오고 하면 그 사진을 확대해서 식당을 알리려고 하는데 이 집 사장님은 좀 다르네요. 허영만 선생님의 짧은 친필 메모를 잘 보기 어려운 곳에 은밀하게 붙여놓고 있었는데요. 혹시 방문하신다면 어디 있는지 찾아보세요. 저는 국보급 유명인사의 명성을 등에 업지 않고 맛으로 승부하시려는 사장님의 진심이 너무 감동 깊게 느껴졌네요. 그리고 이곳 가마골 쉼터를 쉼없이 아름답게 꾸미시는 걸 보면서 저와는 일면식도 없지만 찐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아마도 이곳은 누군가 지친 사람들에게 힐링을 주는 곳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드네요.
됐고, 나도 출연료 좀 줘. 나도 감자옹심이 좀 사먹자. 너 나 때문에 돈 벌고 있잖아.
이 닭대가리야. 아직 돈이라는 건 냄새도 못 맡았어. 나중에 챙겨줄게. 기다려.
얘들이 엄마하고 아가고. 야, 너는 아빠가 맞지? 네가 아빠 맞지? 응? 야, 아빠 맞으면 고개 끄덕끄덕 해봐. 잘해 그냥.